전국 아파트값이 이십오 주째 연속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십일 주 연속 상승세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요, 서울 지역은 상승폭이 축소되고 수도권은 상승폭이 확대되고 경기 지역은 상승폭이 유지가 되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지난해 십이월 첫째 주에 하락세로 접어든 지 십구 주 만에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한편 신축 입주 물량 부족 등 이유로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는 서울 아파트 전세값은 이번 주에도 영 점 일칠 퍼센트 오르며 육십사 주 만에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여러분, 수도권을 지금 중심으로 꿈틀거리는 부동산 시장에 정부가 대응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일 일 김범석 일 차관 주재로 국토교통부와 한국토지주택공사 간부가 참석한 가운데 부동산 시장 및 공급 상황 점검 태스크포스 회의를 열어 최근 시장 동향과 대책을 점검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 일에 이어 두 번째 열린 회의가 되겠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달 삼십 일 투기 수요가 일어나기 전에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지 않도록 조금 더 서둘러서 대책을 마련하라고 지시한 데 따른 조치가 되겠습니다. 김범석 차관은 회의에서 최근 서울 수도권 일부 지역 아파트를 중심으로 가격 상승세가 지속하고 있다며 매매 거래도 올해 들어 꾸준히 증가세라며 투기 수요가 유입돼 주택가격 변동성 확대로 이어지지 않도록 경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달 중 부동산 대책 발표를 앞둔 구두 경고 성격이 매우 짙습니다. 자, 그러면 전국 주택가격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오 주 칠월 이십구 일 기준이 되겠습니다. 매매가격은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 전세가격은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영 점 영칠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전국 주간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영 점 영육에서 이번 주는 영 점 영칠로 상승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수도권은 지난주 영 점 일오에서 이번 주 영 점 일육 상승폭이 확대됐고요. 서울은 지난주 영 점 삼영에서 이번 주 영 점 이팔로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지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삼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이로 하락폭이 축소가 되었고요. 오 대 광역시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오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세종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으로 하락폭이 확대가 되었고요. 팔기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이번 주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하락폭이 유지가 되었습니다. 시도별로는요. 인천이 영 점 일팔 퍼센트 올랐고 경기 영 점 영팔, 강원 영 점 영사, 충북 영 점 영일 등은 상승했고요. 울산과 전북, 전남은 보합이 되었습니다. 영 점 영영 보합이 되었고요. 대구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하락, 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하락, 부산 마이너스 영 점 영사 등은 하락을 했습니다. 서울은 지난주 영 점 삼영에서 이번 주 영 점 이팔로 상승폭이 축소되었는데요. 선호 지역 단지 위주로 가격 상승 기대감에 따라 매수 문의가 증가하는 가운데 인근 단지에서도 상승 거래가 발생하고 매도 희망 가격이 상승하는 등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강북입니다. 열네 개 구인데요. 영 점 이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성동구 영 점 오육 퍼센트 올랐네요. 금호동, 옥수동 역시 대단지주로 올랐습니다. 마포구 영 점 삼팔 퍼센트는 염리동과 대흥동 신축 위주로 올랐고요. 용산구 영 점 삼오 퍼센트는 이촌동과 문배동 위주로 올랐습니다. 광진구 영 점 삼일 퍼센트 올랐네요. 광장동과 자양동 주요 단지 위주로, 성북구 영 점 삼영 퍼센트는 길음동과 돈암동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강남 열한 개구입니다. 영 점 삼이 퍼센트 올랐네요. 송파구 많이 올랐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올랐는데 잠실동과 신천동 역시 대단지가 되겠어요. 주요 단지 위주로 올랐고요. 서초구 영 점 오삼 퍼센트, 반포동과 잠원동 위주로, 강남구 영 점 사일 퍼센트는 압구정동, 개포동, 대치동 위주로 올랐습니다. 강동구 영 점 삼육 퍼센트는 고덕동과 암사동 신축 위주로 올랐고요. 동작구 영 점 삼오 퍼센트는 흑석동과 상도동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인천은 지난주 영 점 일사, 이번 주 영 점 일팔로 상승폭이 확대되었는데요. 서구가 좀 올랐네요. 영 점 삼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정주 여건이 양호한 당하동과 원당동 등 신도시 위주로, 미추홀구 영 점 이영 퍼센트는 용현동과 주안동 대단지 위주로 올랐고요. 부평구 영 점 일팔 퍼센트는 삼산동과 산곡동 위주로, 남동구 영 점 일삼 퍼센트는 구월동과 논현동 주요단지 위주로, 중구 영 점 일영 퍼센트는 중산동과 운남동 신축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경기 지역은 지난주 영 점 영팔, 이번 주도 영 점 영팔 상승폭이 유지되어, 유지되었습니다. 이천시는 떨어졌네요. 마이너스 영 점 영이는 부발읍과 안흥동 위주로 하락하고요. 안성시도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공도 소용 규모 및 당왕동 위주로 하락했으나 과천시는 올랐습니다. 영 점 사오 퍼센트는 교통 여건이 양호한 부림동과 중앙동 신축 위주로 올랐습니다. 성남 수정구 영 점 이삼 퍼센트는 정주 여건이 양호한 창곡동 위주로 올랐고요. 수원 영통구 영 점 이이 퍼센트는 만포동과 원천동 주요 대단지 위주로 올랐습니다. 성남 분당구 영 점 이일 퍼센트는 정자동과 서현동 역세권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대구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일일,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서구 마이너스 영 점 이영 퍼센트는 내당동 대단지 및 평리동 위주로 하락하고요. 달성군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는 화원읍과 다사읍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달서구 마이너스 영 점 일이는 월성동 주요 대단지 및 상인동 구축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부산입니다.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인데요. 수영구는 올랐습니다. 영 점 일이 퍼센트는 강안동과 남천동, 민락동 위주로 상승했으나 부산 진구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는 개금동과 범천동 중소형 규모 위주로 하락하고요. 중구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는 대창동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세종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이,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으로 하락폭이 확대되었는데요. 새롬동과 다정동 및 조치원읍 신축 위주로 하락하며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팔 개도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이번 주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제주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오로 하락폭이 유지되었는데요. 제주시 마이너스 영 점 영육은 이도 이동, 노형동 구축 위주로, 그리고 서귀포시 마이너스 영 점 영이는 강정동과 동흥동 위주로 하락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서울 지역과 수도권 경기 지역은 상승폭이 확대되거나 유지되고 있지만 지금도 지방은 계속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다가 하반기에 다시 한번 또 상승해서 상승이 확대되고 유지되다가 다시 하락세로 갈 확률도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들은 서두르지 말고요. 금리가 좀 떨어질 때까지 지켜보는 것도 합리적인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